배를 탔는데
아니, 근데
아니, 배를 탔는데 물이 너무 반짝거리지 않아요? 예쁘다. 우와, 헐. 아, 네. 아.
아니, 봐봐.
응. 몰성.
귤 너무 맛있겠지? 그래서 귤 6개랑 사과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사과. 어쨌든 그리고 이제 물이랑 완전 맛있어 보이는 망고 요구르트.
오, 나
좀 바로 먹을까? 근데 그건 좀 아니지. 좀 보고 가고 싶지.
먹어도 되긴 하. 짠. 아니, 예쁘다.
그치, 너무 이쁘더라.
딱 노을이 지고 있구만.
내가 아까 간 데가
뭐 세 개를 고추장했어?
고기, 파스타, squid. 박수를 기깔나게 한번 말아봐.
나 이거 나 처음 먹어보니까?
그래? 근데 이거 그냥 적당히.
내가
그리고 이거 그나마 제로야. 최후의 양심.
최애 양식
어, 이 정도는 이제.
온갖 티라미수랑 치즈케이크는 먹지만 탄산수는 제로야?
그러니까 아, 그치.
할 수 있어, 김민지.
할 수 있어, 김민지. 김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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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지.
나 다 뜯었어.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약간 좀 기울었는데? 어?
뜨듬.
뜯었어?
뜯은 거야?
응.
아니, 헐.
이 병값만 해도 1.5유로가 될 것 같은데?
그러게.
근데 그거 되게 싸지 않았어?
1.5유로.
이거
아, 1점.
짠!
너무 달지? 근데 난,
그냥 딱 맞아, 지금.
딱 좋아.
아, 나 술취가 더 했나 봐. 여기서도 술 맛이 나.
아, 술맛 나, 나도 조금.
많이 나.
와우. 예쁘다. 좋아요. 레몬. 우와, 예쁘잖아. 저는 버디랑 커플 팔찌를 하나 샀습니다. 짠!
찍어줘라.
나도! 와, 이렇게 바로 본격적으로? 이렇게? 와! 와우! 아, 좋아! 엄청 예쁘긴 한데 너무 추워서 돌아오는 사람들이 다들 코를 훌쩍이고 있어요. <laughs> 엄청 엄청 높이 올라왔답니다. 아, 조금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이게 맞아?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앞에 얼마나 남은 거지?
아, 실내 있지 않을까? 아, 나 진심으로 실내에서 들어가고 싶어.
<laughs> 아니, 너무 웃기네.
야, 근데 우리만 있는 게 아니야.
아니,
괜찮지 않아?
아니, 언니.
버터 따왔다, 버터 따왔다. 하나 더.
따뜻해.
아.
여기가 점점 아, 추워.
개인 컬로 하나 먹어.
아니, <laughs> 대박.
아, 그래?
거의 달덩이가 왔는데?
근데 확실히 이게 화덕 피자 같은 거여서
어.
와우. 엄청나구만?
네.
이거 약간 랍스타 같아. 이 감칠맛 뭐야?
그니까 진짜 이게 제일 맛있다. 내가 봤을 때.
완전. 빨리 나 칭찬해줘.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다. 완전 화덕 피자야.
진짜 맛있어. 응, 이거 저장해놔야겠다.
어?
이거 껍질 다 씹을 거야.
김민지 자기 남편이랑 올라고. 우선 잘했어.
나 이제 나 한국 가서 막 적응 못하.
Down into a raven, but a sound of a bell saved him, and it was Saint Michael who had the bell in his hands. He gave him, and since that day the boy had a lot of lucky. So for this reason we
망묘 한번 먹어볼게요.
망묘 먹고 후기 좀.
어때 언니? 아직까지 카프리 여행 신혼지로 적합해?
어, 나는 무조건.
무조건? 가면 어? 포지타노도 좋은데? 막 이럴 것 같아.
아니야, 근데 난 섬이어야 돼. 신혼여행지.
갇혀 있어야 돼?
어, 갇혀 있어야 돼.
바다가 아까는 엄청 에메랄드빛이었는데 지금은 해가 조금씩 그늘지고 있어서 점점 어두워지고 있기는 합니다. 소세지 빵을 먹어버려. 바게트 먹었어?
어, 맞아. 여기 연인으로 알려진 게 남자 남자였대.
응. 음. 어, 그런 거 있더라. 샤인 가족.
맡아봐.
아닌 것 같은데?
설치된 대리석 조리대가 남아 있어 음식점이었음을 알 수 있다.
생각보다 더 크지 않아?
From Booking.com. It was written in Korean, so I can't read it.
샌드위치를 시켰더니 여기서 직접 따서 슝.
야, 되게 미소쌤 되게 예뻤는데? 이상하다.
괜찮은데? 아, 언니, 언니. 아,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해볼게. 그래. 아니, 냄새가 미쳤는데?
그니까.
나 이 소스가 뭔지를 모르겠어, 언니. 얘는 약간 빵에 먹는 그런 느낌이거든?
어. 근데 뭔가 뿌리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어.
어. 나 한번 여기 치즈 볼게. 나오거든?
아, 아니, 냄새가 더 식초야, 식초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야, 풀 좀 해야
너 레몬첼로 진짜 좋아한다.
그것도 그런데 안주 없이 얘를 먹긴 좀 그래.
너무 맛있는데? 응.
응.
진짜 김치 맛 나.
그니까, 아니, 김치 맛이 나.
왜지?
약간 내가 이거를 이렇게 깎는 게 맞을까?
너 왼손잡이야?
응.
응. 아, 근데 이게 외국, 약간 미국도 약간 그 pier이라고 해서.
어. 약간 없애네 반, 살리네 반인 것 같지만.
아, 나 궁금한 게 만약에.
비가 오고 오늘은 폼페이를 갑니다. 엄청 싼데? 우와, 맛있겠는데? 맛있어. 안재왕.
신라면 아니야? 컵라면 면발인데? 컵라면 면발이야? 컵라면을 대체 얼마를 때려부으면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서원이 또 라면 먹네?
Luck at home and true friends.
어? True friends?
집이랑 진정한 친구에 대한 행운을 빌어준대.
어. 오.
와우. 짠.
다양한 체위의 성행위를 묘사한 벽화가 여기 그려져 있다.
<laughs> 그렇군. 약간 진짜 2000년 전에 그렸다고 치기에는 충격적인디? 언니 들었어?
뭐? 요거에 관련돼서?
이곳에서 원하는 체위를 선택하고 옷을 벗고 입장하기 위해서 이 숫자가 그려졌다는. 찜질방은 무슨 나라 문화야?
그러게.
느리구나.
언니!
안 듣고 있어.
여기는 폼페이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었대요. 시장 시청들이 다 모여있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베수비오산? 우와. 그럼 저기서 딱 화산재들이 여기까지 한순간에 덮친 거 아니야? 오, 개조심. 그렇군. <laughs>
잠깐만.
이 폼페이 사람들은 쾌락이랑 향락을 되게 자랑스럽게 여겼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엄청 사치로워 보이는 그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이걸 보고 재밌다고 하면? 아, <laughs> 쾌락적인 사람이. 너무 재밌다, 재치 있다 하면?
하면은 아,
아. <laughs> 이 앞에 거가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티브가 된 거래요.
어, 너가 말했던 그거.
어, 그래, 그래.
아니, 나 너무 웃긴 게 안에서 삼겹살 구워 먹고 있을 때 밖엔 이런 풍경이었다는 거잖아. 와우. 오늘도 야무진디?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양양닭봉과 닭가슴살 토마토 스튜.
그리고 닭가슴살 그냥 닭이 돼보자. 한마디로 닭이 돼보자. Cheers!